안녕하세요. 자, 다시 2세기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제 막 태동하던 그리스도교와 전통적인 유대교 사이에 정말 치열한 지적 논쟁이 벌어지던 바로 그 시절 말이죠. 오늘은 유스티누스와 트리폰의 대화 그 네 번째 시간인데요. 61장부터 80장까지 여기서 어떤 핵심적인 논쟁들이 오갔는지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들인데요. 먼저 하느님에게서 나신 말씀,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예언을 통해 그 신성을 어떻게 증명하려고 했는지, 또 같은 성경을 두고 왜 해석이 갈리는지, 심지어는 성경 구절이 사라졌다는 아주 충격적인 주장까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부활과 천년 왕국에 대한 이야기까지 유스티누스가 자기 주장을 어떻게 쌓아 올리는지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하느님에게서 나신 말씀. 유스티누스는 논쟁의 시작을 아주 철학적인 부분에서부터 딱 끊습니다. 자기 주장의 가장 핵심이 되는 개념, 바로 로고스라는 걸 먼저 정의하고 넘어가는데요. 이게 뭐냐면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하느님으로부터 직접 태어난 어떤 신적인 힘, 바로 그거를 의미하는 거죠.
유스티누스는 이 로고스를 아들, 지혜, 그리고 말씀과 같은 개념으로 봅니다. 그러면서 아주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어요. 자, 여기 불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불에서 다른 초에 불을 옮겨 붙여도 원래 있던 불이 작아지거나 사라지지 않잖아요. 바로 그거랑 같다는 거예요. 이 신적인 말씀이 하느님과 분명히 구별되는 존재이면서도 결코 분리될 수는 없다는 걸 설명하는 정말 완벽한 비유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유스티누스는 창세기 1장 26절을 결정적인 증거로 제시합니다. 우리와 비슷하게 우리 모습으로 사람을 만들자. 여기서 우리라는 이 복수 표현, 이게 대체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유스티누스는 이게 하느님이 천사들하고 이야기하신 게 아니라고 봐요. 바로 조금 전에 설명했던 그 신적인 존재, 로고스, 즉 당신의 아들과 대화하신 장면이라는 거죠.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철학적인 기반을 딱 다져놓고 나서 이제 논쟁의 무대는 성경으로 옮겨갑니다. 유스티누스는 그냥 추상적인 이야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트리폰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권위, 바로 히브리 성경을 직접적인 증거로 들이대면서 그리스도가 인간으로 오시기 전부터 신성을 가진 존재였다는 걸 증명하려고 하는 거죠.
유스티누스가 제시하는 성경적 증거들을 좀 보면요. 첫째, 그리스도는 인간이 되기 전부터 하느님으로 존재했다. 둘째, 시편을 보면 그를 멜키세덱 같은 영원한 사제라고 하고 또 경배받아야 할 하느님이라고 선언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사야서에 나오는 민족들의 빛, 이게 우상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구절들이 그리스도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의 주님이라는 걸 증언하고 있다고 아주 강하게 주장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대화의 가장 뜨거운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성경 해석의 문제인데요. 이사야서에 나오는 단 한 구절, 바로 이 구절을 놓고 두 사람의 입장이 첨예하게 갈리게 됩니다. 아니, 좀 이상하지 않나요? 두 사람 다 똑같은 성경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완전히 다른 결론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핵심 단어 하나의 번역과 그 의미 차이에 있었습니다. 유스티누스가 인용한 구절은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유스티누스에게 이 구절은 다른 해석의 여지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기적적인 동정녀 탄생을 가리키는 명백한 예언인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두 사람의 해석이 완전히 갈라집니다. 트리폰은 이렇게 반박해요. 원래 히브리어 단어는 동정녀를 뜻하는 베툴라가 아니라 젊은 여인을 뜻하는 알마다. 이건 그냥 히스키야 왕의 탄생에 대한 예언일 뿐이다. 동정녀 탄생이라니 그건 다나엘 같은 이교도 신화랑 뭐가 다르냐. 이렇게요. 여기에 대해 유스티누스는 또 이렇게 맞섭니다. 아니다. 그리스어 70인역 성경은 동정녀를 뜻하는 파르테노스라고 정확하게 번역했다. 그리고 젊은 여인이 아이를 낳는 게 무슨 기적적인 표징이 되겠느냐. 동정녀 탄생만이 진짜 표징이다. 이교도 신화는 오히려 진짜 예언을 헷갈리게 하려는 악령의 모방일 뿐이다. 와, 정말 팽팽하죠.
자, 이렇게 해석이 계속 평행선을 달리니까 유스티누스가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카드를 꺼내듭니다. 논쟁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드는 아주 심각한 비판을 제기하는 거죠. 그게 뭐냐면요. 유스티누스는 유대교 스승들이 성경에서 특정 구절들을 의도적으로 빼버렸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것도 그리스도의 신성과 수난을 너무나 명백하게 증언하는 구절들을 골라서 히브리 성경을 그리스어로 번역한 70인역 성경에서 삭제했다는 거죠. 이건 정말 엄청난 비판이에요. 그럼 어떤 구절들이 사라졌다고 주장하는지 구체적인 예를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 파스카, 그러니까 유월절에 관한 에즈라서의 한 구절, 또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에 대한 예레미야서의 한 구절, 그리고 시편 96편의 아주 핵심적인 구절이 사라졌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행위는 옛날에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죄라고까지 말해요.
유스티누스가 제시한 가장 결정적인 사례가 바로 시편 96편에 대한 건데요. 원래는 주님께서 나무에서 다스리셨다 라는 구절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에서 다스리셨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십자가를 떠올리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 나무에서라는 구절이 싹 빠지면서 시편 전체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 버렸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자, 이제 논쟁은 성경 본문 해석을 넘어서 신앙의 최종 목적지라고 할 수 있는 종말론으로 향합니다. 유스티누스는 마지막 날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뭘 믿고 있는지 그 그림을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기 시작해요. 유스티누스가 말하는 종말은 크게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모든 진짜 신자들은 죽었던 육신 그대로 부활하게 될 것이다. 둘째, 예루살렘 도시는 다시 세워질 것이다. 그리고 셋째, 바로 그 재건된 예루살렘에서 그리스도가 성인들과 함께 1000년 동안 다스리는 왕국이 열릴 것이다. 이렇게 문자 그대로의 육체적 부활과 지상에 세워질 천년 왕국에 대한 믿음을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유스티누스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선을 긋는데요. 이렇게 육신의 부활을 믿는 것이야말로 진짜 정통 그리스도교 신앙이라고 못을 박습니다. 만약에 육신의 부활은 없고 죽으면 영혼만 바로 천국에 간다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이 아무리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도 진짜 그리스도인은 아니라고 아주 날카롭게 선을 긋는 거죠.
자, 2000년도 더 된 이 고대 문서를 둘러싼 논쟁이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뭘까요? 이 대화는요, 하나의 신념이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정말 치열한 지적인 싸움을 통해서 어떻게 단단하게 만들어져 가는지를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똑같은 이야기를 가지고도 완전히 다른 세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 결국 모든 것은 해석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죠.